신수를 해방하러 가볼까요? 네, 미파 가도록 합시다. 오늘은 진짜 미파 갈 거야. 안돼, 진짜 안돼. 오늘은 너무 힘들어. 미발이 제일 효율적이라고? 아니야. 나 오늘은 기필코 미파, 미파 보러 갈 것이야. 아! 아! 초고추장 물, 묻힌 물고기라고? 야, 그래도 야숨 한정으로는 미파가 젤다보단 낫다. 오! 재미도 신경을 써야 하는 사람이. 라인을 안 잡는다고? 야, 누가, 누가 쫄복처럼 라인을 안 잡냐? 어이없네. 야, 라인을 잡을 거거든? 상남자 특 라인을 잡음. 음, 진수가 또 울고 있군. 그래, 나도 들었다. 미파 몇 번째냐고요? 몰라? 여덟 번 내지 아홉 번 정도 하지 않았을까? 야, 지금 스토리 보고 있는 사람 없지? 야, 나 지금 무지성으로 다 넘기고 있는데 이거 다섯 번째 챌린지인데 이쯤 되면은 뭐 다들 안 보지 않을까? 야, 아무도 안 보고 있을 것 같은데. 열일곱 살은 어디 진짜. 야, 맞다. 생각해보니까 나 라인을 잡아야 되는데 화살을, 화살이랑 템 상태가 영. 일단 뭐 붙어보자. 야, 야, 안 될 것 같은데? 야, 체력이, 체력 너무 많은데? 아, 뭐야. 야, 돌진 패턴을 이렇게 가까이서 해? 이 무기로는 못 잡아. 저기 가서 화살만 빼먹자. 안 부족하겠지? 야, 야, 다섯 발 꽂혀있지? 괜찮아. 됐어. 스무 개 됐어. 물 안에서는 당해낼 자가 없지. 아우씨. 아, 한 번에 두 칸 조질 수 있을 텐데. 어, 됐다. 됐다. 어. 됐다. 어. 됐다.
無事だったんだね、私。
게 없다는 그런 느낌. 다음 주에 스캔, 커스턴을 확인했습니다.
マップをよく見たけど。
절대 방심하지 말고. 하트 한 칸 반이긴 한데 한 칸 반이든 세 칸이든 한 방에 죽을 것 같으니까 딱히 회복은 안 할게요. 그래, 나도 알아.
아, 아 뭐야! 괜히 패링하려다 죽어버렸네. 난 어차피 일 트 성공 못할 줄 알았어. 탄, 탄, 탄. 됐다. 아, 얘 여기 왜, 얘, 여기로 와. 아, 진짜 체력. 정면 승부! 아! 아, 됐다. 아이고, 씨. 그렇다고 나가지 말고. 어, 야, 잠깐만! 야, 자동 저장 돼 있겠지? 다행이다. 광일차. 후. 좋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!